오늘 드디어 공개된 2026 KGM 체어맨은 단순한 연식 변경 수준이 아니라 브랜드의 방향성과 기술력을 한 단계 끌어올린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주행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전반적으로 큰 변화를 보여주며 국산 프리미엄의 재도약이라는 표현이 전혀 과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먼저 외관을 보면 이전 세대의 보수적인 이미지를 과감히 벗어던지고 훨씬 현대적이고 존재감 있는 디자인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커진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헤드램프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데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는 야간 시인성을 크게 높여줄 뿐만 아니라 고급 세단다운 위엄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범퍼 디자인도 단순히 화려함보다는 절제된 고급감을 강조해 장거리 주행이나 비즈니스 세단으로서의 이미지를 잘 살렸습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차체 비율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느껴집니다. 길어진 휠베이스 덕분에 전체적으로 여유롭고 당당한 실루엣을 완성했으며 크롬 라인과 고급스러운 알로이 휠 디자인이 프리미엄 세단다운 품격을 더해줍니다. 후면부 역시 변화가 큽니다. 슬림하게 이어진 리어 램프 디자인은 최신 트렌드를 반영하면서도 과하지 않게 마무리되어 있고 야간에 점등되었을 때 체어맨 특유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한층 더 강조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젊어졌지만 기존 체어맨 오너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중후함과 품격은 그대로 유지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외관 이상의 변화가 느껴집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와 센터페시아 구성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진 듯한 파노라마 디스플레이는 시인성이 뛰어나고 터치 반응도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UI 구성도 직관적으로 바뀌어 처음 체어맨을 접하는 운전자라도 금방 익숙해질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고급 가죽과 우드 패널이 조화롭게 사용되어 있으며 촉감이나 마감에서 확실히 프리미엄 세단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시트는 장시간 주행을 고려한 설계가 돋보이는데 착좌감이 부드러우면서도 허리와 허벅지를 안정적으로 잡아주어 피로도가 상당히 낮습니다. 2열 공간 역시 체어맨의 강점 중 하나입니다. legroom과 헤드룸이 넉넉해 성인 남성이 앉아도 전혀 답답함이 없고 reclining 기능과 통풍, 열선 시트까지 지원되어 VIP를 위한 chauffeur-driven 세단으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정숙성도 인상적인데 이중접합 유리와 강화된 방음 설계 덕분에 고속 주행 시에도 외부 소음이 거의 실내로 유입되지 않습니다. 음악을 틀지 않고 주행해도 실내가 굉장히 조용하게 유지되는 점은 체어맨이 왜 고급 세단으로 평가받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주행 성능을 살펴보면 2026 KGM 체어맨은 안정감과 부드러움을 최우선으로 한 세팅이 돋보입니다. 엔진 라인업은 최신 환경 규제를 고려한 효율적인 구성으로 가솔린과 하이브리드 계열이 중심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가속은 폭발적이라기보다는 부드럽고 여유있게 이어지며 고속도로에서의 추월 가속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의 잔진동을 잘 걸러주어 도심 주행에서는 물론 장거리 주행에서도 승차감이 매우 편안합니다. 스티어링 감각은 가볍지만 정확하며 차체의 크기에 비해 운전이 어렵게 느껴지지 않는 점도 장점입니다. 연비 역시 이전 세대 대비 확실히 개선된 모습입니다. 최신 파워트레인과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일상 주행에서 부담스럽지 않은 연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정체 구간이 많은 도심에서는 부드러운 변속과 엔진 세팅 덕분에 스트레스 없이 운전할 수 있고 고속도로에서는 안정적인 차체 거동으로 편안한 크루저 역할을 충실히 수행합니다. 각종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거 적용되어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전방 충돌 방지 시스템 등 최신 안전 사양이 기본 혹은 선택 사양으로 제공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격 부분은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텐데 아직 정확한 국내 출시 가격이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경쟁 수입 프리미엄 세단 대비 상당히 합리적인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본 트림부터 고급 사양이 풍부하게 적용되어 가성비 측면에서 강점이 크고 상위 트림으로 갈수록 슈퍼드리븐 세단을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지비 측면에서도 국산 브랜드의 장점을 살려 수입차 대비 부담이 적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KGM 체어맨은 단순히 옛 명성을 되살린 모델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의 프리미엄 세단 시장을 동시에 겨냥한 전략적인 차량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실내 완성도, 주행 성능, 정숙성까지 전반적으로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며 특히 국산 프리미엄 세단을 기다려온 소비자들에게는 매우 반가운 소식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실제 도로에서의 평가와 소비자 반응이 더욱 기대되는 모델이며 체어맨이라는 이름이 다시 한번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보여줄 수 있을지 주목해볼 만합니다.